십일월 십일일 토요일 새벽기도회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수아 사람 빌닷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하나님이 어찌 정의를 굽게 하시겠으며 전능하신 이가 어찌 공의를 굽게 하시겠느냐. 내가 만일 하나님을 찾으며 전능하신 이에게 간구하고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우리는 어제부터 있었을 뿐 아니라 우리는 아는 것이 없으며 세상에 있는 날이 그림자와 같으니라. 왕골이 짐벌 아닌 데서 크게 자라겠으며 갈대가 물 없는 데서 크게 자라겠느냐. 하나님을 잃어버린 자의 길은 다 이와 같고 저속한 자의 희망은 무너지리니 그 집을 의지할지라도 집이 서지 못하고 크게 붙잡아 두어도 집이 보존되지 못하리라. 그 뿌리가 돌무더기에 서리어서 돌 가운데로 들어갔을지라도 그 길의 기쁨은 이와 같고 그 후에 다른 것이 흙에서 나리라. 웃음을 네 입에 즐거운 소리를 네 입술에 채우시리니 너를 미워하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라. 악인의 장막은 없어지리라. 아멘. 팔 장의 말씀은 욥의 세 친구 가운데 두 번째 인물로서 등장하게 되는 빌닷의 권면과 가르침입니다.
내가 어느 때까지, 이 절입니다. 이런 말을 하겠으며 어느 때까지 네 입의 말이 거센 바람과 같겠느냐 그랬습니다. 너무 표현이 거칠고 욥아 네 입에서 나오게 되었던 그 표현이 너무나 거칠고 신앙적으로 덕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욥이 고난의 사람입니다. 그래서 어제 특별히 칠 장의 말씀에 보게 되면은 그 고난 가운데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지만은 인생인 거고 인간인 거로 자기 마음 깊은 곳에 있는 거칠고 센 표현들이 그의 입 밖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랬더니 빌닷이 반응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사람이라고 하면은 하나님 앞에 거룩한 입술로 영광된 마음으로 그리고 아름다운 신앙의 표현들로 고백해야 하지, 그렇게 감정의 모든 것들을 내었었느냐라고 말하게 되면서 종교적이고 신앙적인 질책을 하게 됩니다. 너 하나님 모독하는 거야. 신성 모독하는 거야. 여러분, 유대인들이 신성 모독하게 되었을 때 돌을 던져서 죽이는 것은 정당한 그러한 것처럼 욥이 그러한 자세와 태도를 보이고 있으니 마땅치 않다라고 하는 그러한 내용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빌닷이 권면하게 되죠. 여러분 잘 아시는 유명한 말씀이 칠 절에 나옵니다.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가끔가다 보게 되면은 어, 이 사업장들 가운데 이 성구 액자가 걸려 있기도 하게 되고, 또 올해 저희 교회 달력에 보게 되었더니 이, 이, 이 구절은 제가 못 봐서 이 그 달력을 신청하게 되었는데, 이 달력에 올해 연초에 보게 되니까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이 써 있습니다. 얼마나 좋은 말씀입니까? 그렇게 살고 싶은 것이 다 모든 사람들이 아니, 모습 아니겠습니까? 처음은 실수도 많고 부족도 하지만은 내 나중은 하나님이 복주어서 아름다운 결실과 열매를 맺기를 원하게 되는데, 이 욥기를 읽을 때 목사들이 갖는 유혹 중에 하나가 사실은 욥의 세 친구들의 권면과 가르침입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처럼 욥의 세 친구들이 갖는 권면과 그 가르침은 그 본문만 똑 잘라서 나눠지게 되면은 굉장히 신학적이고 좋은 교훈도 많고 설교거리도 참 많은 설교하기에 좋은 내용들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피한다라고 하는 얘기는 엄청난 그러한 도전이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하게 되면은 욥이라고 욥이 당하는 고난은 이유 없는 고난이고 땅의 백성들은 헤아릴 수도 없는 이유 없는 고난이고 땅의 백성들은 그 원인과 과정과 결과를 제대로 파악할 수도 없는 하늘의 문제인데 땅의 백성들에게 있어서 갖고 있는 경험 많고 신실하고 신학적으로 풍부한 욥의 세 친구가 가르쳐주게 되었던 그 권면이기 때문에 이것을 정말 무시하고 피한다라고 하는 것. 제가 본문에 대해서 계속해서 욥기를 보시게 되었을 때 욥의 세 친구들이 하는 이야기들은 그렇게 자세하게 풀지 않는 이유가 여기 있는 것입니다. 풀어야 될 내용들인데 풀지 못하게 되는 것은 적용을 잘못하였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보게 되면은 하나님의 마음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게 되면서 교훈하고 가르쳐주는 것이기 때문에 욥의 세 친구들의 이야기들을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서 자세하게 소개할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그저 욥의 대답, 그저 욥의 고백들에 대해서만 그렇게 자세하게 나누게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아무튼 그런 맥락 가운데서 빌닷이 말하게 되는 것이죠. 아, 그 내용은 뭐냐라고 하게 되면은 하나님은 의로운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어, 공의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공의와 의로움을 뭐와 이렇게 빌닷은 연결시키냐라고 하게 되면은 인과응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은 왕골이 짐벌 아닌 데서 어떻게 자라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큰 갈대가 어떻게 짐벌 아닌 데서 마른 땅에서 자랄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거죠. 큰 갈대가 자라게 되는 것은 바로 이, 이 갈대가 이, 이 짐벌이 있게 되는 것처럼 그렇게 아, 이렇게 자라게 되는 그 모든 과정들을 보게 되었을 때 원인과 결과가 있는 것처럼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삼 절과 사 절에 보게 되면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어찌 정의를 굳게 하겠으며, 삼 절입니다.
하, 전능하신 이가 어찌 공의를 굽게 하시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역사를 심판하시고 인생을 심판하시고 삶의 모든 말과 행동과 처신들을 심판하시고 욥아, 네 자식들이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렇게 생명을 다 걷어가신 것 아니냐라고 하면서 욥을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인과응보의 결과를 따라서 욥이 해야 될 것은 뭐냐라고 말하게 되면은 육 절입니다. 청결하고 정직하면 반드시 너를 돌보시고 네 의로운 처소를 평안하게 하실 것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너를 지켜주시고 네 집이 의로운 집이 되어서 평안한 집이 될 것이다. 그리고 칠 절에 나오게 되는 유명한 말이 있죠. 지금은 어렵지만은 내 나중은 심히 잘 되고 번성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교훈의 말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말씀드립니다. 적용의 미스, 적용의 실수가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팔 절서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에 보게 되면은 또 빌닷이 욥을 향하여서 이렇게 질책하게 됩니다. 네 자신을 돌아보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팔 절에 보게 되면은 청하건대 너는 옛 시대 사람에게 물으며 조상들이 터득한 일을 배울지어다 그랬습니다. 옛 시대의 사람들, 아브라, 아, 같은 시대의 사람들이니까 욥의 말하기에는 그렇겠지요. 그렇지만은 에녹을 보게 되고 그리고 또한 창세기 일 장서부터 십일 장까지 나오게 되었던 그러한 노아의 신앙과 삶을 돌아보게 되면서 그러한 위대한 믿음의 사람들의 신앙과 삶의 흔적들을 쫓아가면서 아, 이렇게 사는 것이 노아처럼 사는 것이, 에녹처럼 사는 것이 세상에서 고통을 보지 아니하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다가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서 하늘로 승천하는 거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 배우는 것을 경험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참 좋은 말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신앙적인 고민과 어려움이 있게 되었을 때 믿음의 선배들의 삶을 찾아보게 됩니다. 우리 감리교회 창시했던 요한 웨슬레가 항상 가르쳐 주기를 정답은 언제나 성경과 교부들의 신앙의 교훈과 가르침 가운데 담겨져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게 되었습니다. 성경을 통하여 믿음의 선배들을 돌아보게 되고 초대교회 교부들의 신앙을 통하여서 우리가 했던 똑같은 고민들을 그들도 하고 있는 것을 보면서 거기서 신앙의 정답들을 찾아보라 라고 하는 그러한 말이지요.
옛시대 사람들에게 물으면서 그러한 것들을 찾아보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십삼 절에 보게 되면은 하나님을 잃어버린 자의 길은 다 이와 같고 저속한 자의 희망은 무너진다라고 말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잃어버린 자, 욥이 지금 그렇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 너의 삶은 심판으로 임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이십 절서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에 보게 되면은 반대로 순전한 자가 되게 되면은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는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인 것입니다. 이십 절에 보면은 하나님은 순전한 사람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악한 자를 붙들어 주지 아니하심으로 그랬습니다. 순전한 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순전한 믿음으로 갖고 살게 되었을 때 하나님이 너를 지켜주시고 돌봐주실 것이다 라고 이 빌닷이 일방통행으로 자기 하고 싶은 말을 쭉 해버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좋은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것만 가지고서 설교한다면 참 좋을 것인데 문제는 적용의 실수, 그리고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모르면서 그저 나름대로 풀어갔기 때문에 그 답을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이렇게 함께 맞춰가기에 쉽지 않은 그러한 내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글을 읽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독재자를 뭐라고 영어로 뭐라고 표현하죠? Dictator라고 하는 것입니다. Dic, dict라고 말하게 되는 것은 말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Dictator가 독재자라고 하는 것은 자기 말만 하는 사람이 소위 말하여서 독재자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이야기는 들어보지도 않고 상대방의 형편과 처지는 헤아려 보지도 않고 상대방의 눈물과 사연들은 지켜보지도 않고 그리고 그 마음을 이렇게 함께 나누면서 공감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dictator, diction이라고 하는 말이 말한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자기만 하고 싶은 말을 하는 사람을 그렇게 독재자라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맥락에서 보게 되면은 이 빌닷과 엘리바스, 이 욥의 친구들은 독재적인 그러한 심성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신학도 깊고 가르침도 깊고 내용도 좋은 내용이지만은 욥의 형편과 마음을 깊이 헤아리면서 함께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그 원하시는 마음과 뭔가를 함께 찾고 구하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되었을 때 그런 맥락 가운데서 그렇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우리가 좋은 중보자가 되어서 이웃의 눈물과 이웃의 삶을 살펴보는 것은 하나님, 아무개가 아프대요, 아무개가 힘들대요, 아무개의 사업장과 기업이 어렵대요, 아무개의 자녀들이 어렵게 한대요 라고 하면서 누군가를 향하여서 중보 기도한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 누군가의 마음을 열어 위해서 그 가정과 형편과 기업과 육체를 위하여서 기도하는 것도 필요하지만은 진정한 의미에서는 공감이라고 하는 것이죠. 같이 눈물 흘릴 줄 알고 같이 아파할 줄 알면서 무엇보다도 공감해야 될 것은 하나님, 그러한 육체의 연약함 가운데서 그러한 과정과 환경의 어려움 가운데서 도대체 하나님의 뜻은 어디 있겠습니까? 라고 하면서 함께 하늘의 뜻과 음성과 계획을 찾고 보고 묻는 것이 참된 신앙인의 성숙한 모습이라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결국 빌닷은 우리가 보게 되었을 때 깊이가 있는 신앙처럼 보이게 되었지만은 적용의 실수였다라고 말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추구하면서 사는 것이죠. 더불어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잘 살피면서 그리고 일방적으로 말하지 아니하고 함께 공감하면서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참된 지혜자요 믿음의 성숙함을 보일 수가 있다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욥의 친구들은 신학적으로 보게 되면은 흠이 없는 그러한 교훈과 가르침을 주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욥의 마음을 얻는 데는 실패하게 되었고 하나님의 뜻을 찾는 데도 실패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신앙의 관록과 경험을 자랑하기보다는 정말 함께 공감하면서 이웃과 삶의 고민 가운데서 함께 하나님의 뜻을 찾고 구하는 성숙한 믿음의 사람들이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건전하고 바른 신앙으로서 하나님 앞에 굳게 세워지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저희들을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시어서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저희들의 모습이 되게 해주시오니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기도하면서 우리 자신의 눈물과 사연과 삶의 고통의 해답을 위하여서 기도해야 하겠지만은 이웃의 눈물과 고통과 아픔에 대하여서 함께 헤아려 보면서 중보하며 하나님의 뜻과 은혜를 찾고 구하는 성숙한 믿음의 사람들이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무엇보다도 기도하고 간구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말씀 안에 굳건하게 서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줄 아는 참 믿음의 사람들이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눈물이 있고 사연 있는 사람들의 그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온전한 믿음으로 나가는 그러한 믿음이 우리 모두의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아침에 기도하고 간구하는 것은 특별히 우리의 주일 예배를 축복하여 주시어서 모이기에 힘쓰라 말씀하여 주셨는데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나쁜 습관을 쫓지 말라라고 말씀하여 주셨듯이 정말 이 시대의 습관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경건하고 신실하게 예배하는데 하나님을 찾고 구하고 말씀을 사모하는데 간절함을 구하고 찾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일 주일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영광된 예배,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에 올려드릴 수 있는 하나님이 흠향하시는 산제사가 되는 복된 예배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